뭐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설 명절을 맞이해서 만두를 만들고 있습니다. 김치는 이미 다져 놓았고 지금은 무를 긁고 있습니다. 무도 만두 속에 들어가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김치 다진 것, 당면, 삶아서 기름에 묻혀 놓은 것,
알지.
두부, 짠 거, 숙주, 삶아, 삶은 것, 아무것도 넣지 않은 것, 그리고 무.
푹 눌러놓으면
말씀해 주세요. 김치 다져서 짠 거, 무 긁어서 짠 거, 두부 그냥 짠 거, 숙주 데친 거, 아 데쳐서 짠 거.
짠 거.
지금은 당면.
당면.
너무 끓여놓은 지가 오래됐는지 라면처럼 됐어. 그래도 기름 안, 안 달라붙으라고 기름 칠해놨던 거 넣고.
저 숙주도 잘라야 되겠다. 꺼내 꺼내가지고.
너무 많다.
여기도 또 돼지고기도 들어가. 이제 소금하고 들기름 넣고 하게로 가져와.
다진 파와 빻아놓았던 마늘,
돼지만 다 들어갔나?
들기름과
들기름 충분히 먹지.
후춧가루. 그리고 또 뭐?
그래도 맛을 내는 데는 역시 참기름이야. 근데 부드럽게 하, 하는 거는 또한 들기름이고.
아, 이거 누가 다 먹는데. 택배로 보낼겨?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겠다.
깨보세요. 좀 빨리 빻. 그래서 이거 어디다 좀
통깨를 안 넣고 깨소금으로 넣어?
거의 깨소금으로 해야지.
왜?
이걸 먹어보고 전병하게로 작은 통에다 한 통.
음. 이거 진짜 너무 많다.
뭐래?
온 친척 다 왔을 때 하는 양이잖아.
아유, 이건 제일 작은 다라잖아. 큰 다라를 이만큼씩 했는데 그 동이 있잖아. 한 두 말 들어가는 동이로 아주 하나 가득.
하긴 일주일 전서부터 김치 짜고 두부 두르고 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뭐.
아, 후추 때문에 재채기 난다.
고기에 마늘, 파,
맞아, 파도 조금 더.
생강 농축액이 있으니까 넣고 없으면 땡.
없으면 그냥 생강, 생강을 다져서 넣어야지 조금이라고.
아, 생강을 다져서. 근데 생강 발효
음.
이게 달던데.
괜찮아, 소금.
또 소금?
음.
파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소금, 소금 빨리.
아이고.
맛소금을 할래?
맛소금 어딨는데. 하긴 요즘에 그냥 일반 소금을 맨날 안 쓰고 자꾸 허브솔트 같은 거 넣으면 안 돼?
그게 좋은데.
비싸서?
아, 요, 요 고, 고기에다가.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니야. 많은데 뭐 이것도.
이제 깨소금은 언제 넣어?
아,
깨소금 넣어주시지요.
가만히 있어. 이거 아주 더 고기를 아주 야, 양념이 더.
아까에서 양이 줄은 건 전병을 부치려고 빼놨기 때문입니다. 속 내용물은 같아서 메밀을 사다가 부치기를 부칠 때 넣고 전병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밀가루 풀어야 되는데. 아니야.
고기를 해놓을 해놓지 않아가지고 얼었던 거를 다시 또 쪼개놓은 거라 아직 덜 녹았습니다. 나무 주걱 같은 걸로 하면 안 돼?
서에서 만들면 금방 만들어, 야.
뭘 또 찍어?
만두 만드는 거.
뭐야, 만두 만들다가 뭐 그걸 하냐.